요즘에 또 다단에 제라늄이 또 예쁘게 잘 있어요. 아우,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빨간 꽃. 아우, 너무 풍성하지 않나요? 이렇게 빨간 꽃이랑 그 다음에 잎장이 너무 예쁘네. 그리고 조금 요 아이가 좀 귀하다고 하더라고요. 세라던이라는 아이인데요. 요 아이 잎사귀도 지금 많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. 그리고 미시즈 폴락, 요 아이는 잎 자체가 굉장히 문양이 예쁜 아이거든요. 요 아이도 굉장히 잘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콴타 퍼펙션이라는 아이인데요. 처음에 발음할 때 굉장히 힘들었었거든요. 요렇게 또 보라보라한 예쁜 꽃을 요렇게 또 피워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핑크 누포트라는 아이인데요. 요 아이도 요렇게 항붕댕이, 원래 요게 요거 말고 하나가 더 폈었는데 그거는 이제 다 지고 요 아이는 새로 핀 아이고요. 그 다음에 요즘에 또 새로 이렇게 하얗게 피고 있는 아이가 있어요. 얘가 더 엔젤 스캔이라는 아이인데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요렇게 예쁘게 수줍게 꽃을 또 피웠고요. 그리고 요쪽에 또 보시면 얘가 러시무어 본디블루. 이름도 길죠. 제라늄도 이름도 길고 특이한 아이도 굉장히 많아요. 요 아이도 잎 모양이 굉장히 예쁘잖아요. 요 아이랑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스완랜드 핑크란 아이인데요. 요렇게 꽃이 요렇게 피고 있답니다. 요렇게 저희 집에 다단에 요렇게 제라늄 아이들도 너무너무 잘 있고요. 여름이 조금 걱정이긴 하지만 요 제라늄도 한번 들어가서 한번 배워보고 여름 어떻게 나는지 제가 한번 배워봐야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예쁜 아이들 또 보여드립니다. 이거는 뭘까요? <laughs> 쏘보쟁이님 그 1000명 구독되시고 이제 승인 받으신 이제 그 이벤트에서 제가 당첨이 되었죠. 요거 롤케이크예요. 파리바게뜨의 실키 롤케이크인데요. 제가 오늘 요것을 쿠폰을 바꿔와서 가지고 왔답니다. 요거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해요. 안에 건포도도 들었고, 요거 또 커팅식을 해야죠. 커팅식. <laughs> 요렇게 제가 또 쑥부쟁이님한테 또 선물을 받아서 요렇게 커팅식 하는 거 보여드립니다. <laughs> 요거 맛있게 잘라서 저희들 집에 있는 식구들 맛나게 먹을게요. 아, 맛있겠다. 요게 카스테라 종류라서 저희 어머니하고 아버님 엄청 좋아하시지 싶어요. 맛있게 먹을게요. <laughs>